안녕, 재한아.
나 재한이 순간 브라찬 줄 알았어.
오늘 우리는 어, 내일 부산을 가기 위해서 여행 계획을 짜려고 만난 친구들입니다.
아, 되게 피곤해지겠다.
아니, 안 피곤해요, 안 피곤해요. 어, 이렇게 해서 지금 셋이 모였습니다. 네, 범수는 지금
나 이런 거 오버라더라도
어, 청년부 예배를 드리고 늦게 끝난다 해서 오늘 못 만나고요. 내일 여행 출발할 때 만날 계획입니다.
네.
자, 그러면 여행 계획을 짜러 가볼까요?
네.
뾰로롱!
바다 못 들어가지 않아. 기다려봐.
대명구 근처 할리스에 여행 계획을 짜러 왔습니다. 내일 여행이고요.
근데 약간 내일이라는 게 약간 좀
네, 부산 여행 가는 소감이 어떠시죠? 아, 예, 알겠습니다. 부산 여행 가는 소감이 어떠시죠?
아, 저는 일단 주천이가 이상한 짓을 안 했으면 좋겠고.
예. 네, 알겠습니다. 그럼 여행 계획을 짜보도록 하죠.
첫째 날에 돼지국밥을 먹고.
아, 자, 이제 계획을 다 짰고요. 계획을 다 짰습니다. 어, 빙수도 먹었고요.
무념무상.
네?
네, 무념무상이에요.
무념 묵상이요?
네.
갑자기 왜요?
주천이가 하는 짓 보고 체험했어요.
서재민 씨.
네.
앞으로 삼 일 동안 무념무상 해야 된다는 게 정말 기분이 좋네요.
우리 이제 계획을 다 짰으니 이동할까요?
네.
네, 그러면 유니넷으로.
너 진짜 이거 편집 열심히 해라.
알겠습니다.
유튜버 빵칠 정도로 열심히 해라.
그만 찍죠?
알겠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는 내일 아침 일곱 시 반에 다시 뵙도록 하겠습니다. 수서역에서. 저희는 지금 에스알티를 타러 왔습니다. 여기는 에스알티를 타러, 여기는 수서역인데요. 지금 재환이와 함께 있습니다. 곧 에스알티를 타실 텐데 소감이 어떤가요?
두근두근 거리네요.
부산에 처음 가지 않나요?
네, 처음 가요.
<laughs> 알겠습니다. 이따 뵙겠습니다.
아, 이거 연결되네.
지금 부산으로 가는 에스알티를 타러 이동 중입니다.
너도 그죠?
서재민 씨 소감이 어떠신가요?
아, 제발 주천이가 쪽팔리는 짓을 안 했으면 좋겠고요.
잘 안 들려요.
에,
저 여기 잘하고요? 오야, 분위기 여기 삭막해. 다들 축제 분위기가 되는 거 아니야?
무성행 알지?
지금 여기는 울산역입니다. 재민이 얼굴이 보이고요.
아, 동영상 그만 찍어요.
서재민 씨, 이제 곧 부산입니다. 뭐라고요? 그러면 부산역에서 다시 뵙겠습니다.
만나요.
빠이빠이요. 부산역에 도착을 했습니다.
우씨. 또 찍는 것 봐, 얘 진짜 카메라 때려 부셔야 돼, 그냥. 야, 비 안 와서 다행이다, 정말.
네.
열한 시 정각에 서울로 가는 비티엑스 백이십팔 열차가 곧 출발합니다. 타는 곳 육 번으로 가시기 바랍니다. 열한 시 정각에 서울로 가는 비티엑스 백이십팔 열차가 곧 출발합니다. 타는 곳 육 번에 있는 열차에 내리시기 바랍니다.
하나, 둘, 셋. 지금 돼지국밥을 먹으러 왔습니다. 점심으로 먹으러 왔습니다. 사람 많아? 아, 역시 사람이 많습니다. 맛집이라 그런가요? 부산에 와서 첫 끼입니다. 돼지국밥이죠? 자, 맛이 어떠죠?
네, 끝내주네요. 김범수 괜히 데리고 왔어요.
<laughs>
김지훈.
왜? 백육십팔 계단 올라가던 중 옆으로 또 빠지는 길이 있어서 여기로 올라와 봤습니다. 카메라에 보이는 것처럼 날씨가 좋지 않습니다.
카메라는 잘 좋아? 잘 좋아. 발정도 적실 수 있잖아.
백육십팔 계단 꼭대기에 있는 한 카페에 와 있습니다.
움직이는데?
뭐가?
뭐가?
오? 뭐야? 움직이네 저거?
야! 뭐야? 오, 예쁘다.
내가 가져가고 싶다.
자, 가랑이 맡겨요 또.
아, 이건 이거 이거 아니겠습니까?
네. 어떤 맛이죠? 사십 번 버스를 타고 숙소로 왔습니다.
사진해주세요.
짜라라라라.
똥 쌀 겁니다. 비키세요.
저희는 지금 숙소에 들어와서 있습니다.
양쪽에서 카메라 들이미는데요. 약간 에이, 약간 야정 찍는 거.
<laughs> 아, 무슨 소리예요? 제발.
아, 제 나이는 이제 스무 살이고요.
해운대로 가고 있습니다. 해변에 와 있습니다. 아, 찍었어. 사진도 찍었어. 좋으세요.
개꿀이요.
안경 어디 갔어요?
안경 없어요.
안경 버렸어요?
예.
헐.
바다에 버리고 왔어요.
헐. 아, 맞다. 범수는 오늘 웃두리 하나를 잃었습니다. <laughs> 지금 낙곱새라는 밥을 먹고 <laughs> 예, 지금 다들 예, 기분이 많이 안 좋아 있습니다. 까시마로 빙수 먹으러 가고 있습니다. 지금 시간이 몇 시죠?
이십사 시간이 모자라.
제발. 지금 여덟 시 정도 됐답니다. 저희는 지금 어 여기 바다가 보이죠? 바다를 끼고 술집으로 가고 있습니다. 더베이 백일. 어 저희는 이렇게 맛있는 음식들을
진짜 하루 종일 먹기만 하네요.
<laughs> 예, 하루 종일 먹기만 하죠. 기분이 어떠세요? 예, 아, 진짜 영상 찍는데 그런 말을. 아, 좋아요. 오케이, 오케이. 아, 곧, 네, 서재민도 같이 오면 먹겠습니다. 어, 저기 뒤에 재민이가 버리는 모습이 보이는군요.
여기 여기.
역시 자연별곡.
아, 마지막으로 여기 셀카 찍고 가자.
아, 오케이.
셀카 한 번도 안 찍었더라, 맞지? 찍었어. 셀카 찍었나?
취한 거 아니야?
아, 벌써 찍었냐?
<laughs> 야. 재민아, 셀카 찍지?
마지막으로 사진 찍고 가자.
오케이.
저거 와이파이 기기 아니냐? 근데 왜 와이파이가 안
어, 와이파이 왔습니다. 지금, 어, 현재 시각 한 시 삼십삼 분. 술을 먹고 숙소로 돌아왔습니다. 이제 간단히 안주를 먹고 자려고 합니다. 지금은 새벽 세 시. 이제 자도록 하겠습니다. 뿅, 내일 아침에 봐요.